안녕하세요. 엔지닉의 쉽게 듣는 반도체 트렌드입니다. 이번에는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 동향에 대해 신문 기사를 읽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삼성전자는 올 하반기 EUV 적용 칠 나노 본격 양산 준비에 집중하고 오 나노 공정 개발 완료 등 기술 개발에 매진하여 중장기 성장의 내실을 다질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하루 전인 일월 삼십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화성 사업장을 방문한 홍영표 의원에게 위기의 이유를 밖에서 찾기보다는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반드시 헤쳐나가겠다라고 발언한 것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이 부회장은 미래 성장 동력 육성 사업으로 비메모리 분야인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파운드리 사업을 꼽았습니다. 현재 미세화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차세대 노광 기술인 EUV 적용 칠 나노 공정을 갖고 있는 기업은 삼성전자와 대만의 파운드리 기업인 TSMC뿐입니다. 삼성전자는 화성 EUV 전용 생산라인 구축을 통해 칠 나노 공정 양산과 사십 퍼센트 이상의 추가 고객 확보를 통해 파운드리 업계 일 위를 수성하고 있는 TSMC와 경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이 위였던 글로벌 파운드리가 EUV 칠 나노 공정 사업을 포기하며 현재 EUV 파운드리를 제공할 수 있는 곳은 TSMC와 삼성전자 두 곳으로 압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자사의 파운드리 분야 시장 점유율이 급격히 개선되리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TSMC의 빠른 움직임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대만 매체에 따르면 TSMC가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업체인 ASML의 올해 EUV 노광장비 생산량 삼십 대 중 열여덟 대를 예약했다고 하는데요. EUV 노광장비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에이에스엠엘에서만 생산되고 있는 만큼 TSMC는 올해 생산될 EUV 생산 설비의 육십 퍼센트를 선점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칠 나노가 차지하는 매출 비중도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고 전했습니다. TSMC는 애플의 새로운 아이폰용 칩 공급 업체로 선정된 것에 이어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의 최대 고객사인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백오십오 칩셋의 공급 업체로 선정되었습니다. 또 삼월 말부터 EUV 칠 나노 제품이 본격적으로 양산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TSMC의 예상보다 빠른 이유브이를 통한 제품 양산은 아이비엠과 엔비디아의 물량을 받아 올 하반기부터 EUV 칠 나노 양산을 앞두고 있는 삼성전자를 의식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비엠은 고성능 서버에 장착되는 씨피유에 EUV 칠 나노 공정 수주를 삼성전자에게 맡겼고, 그래픽 처리 장치 업계 일 위인 엔비디아 역시 삼성전자의 EUV 칠 나노 공정을 기반으로 한 지피유 생산을 맡기는 방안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ICinsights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지난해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이천십칠 년 사 위에서 이천십팔 년에는 이 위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대의 점유율로 파운드리 시장의 선두를 지키고 있는 티에스엠씨와는 규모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운드리 업계에서 장기적인 기술 개발 계획을 밝힌 기업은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뿐이라는 업계 관계자의 말처럼 앞으로 진행될 두 회사 간의 기술 경쟁의 흐름을 지켜보아야겠습니다.